서울특별시 장애인체육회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잇는 다리가 되고자 합니다. 이천십일 년 반갑다 친구야, 함께하자 친구야 장애인식 개선 사업을 시작으로 매년 네 개 학교와 어깨동무 체험교실을 함께 해왔습니다. 이천십삼 년 Together We Play, 이천십사 년 나누고 베풀고 즐기고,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네 개소 운영을, 이천십오 년에는 최소 서른여섯 개소로 참여 기회를 넓혔습니다. 달리던 길 잠시 멈추어 서서 그 길을 가만히 돌아봅니다. 미처 몰랐습니다. 장애인이 할 수 있다는 것을. 공감의 느낌표 시작이 될 수 있을까요? 특별한 대화법을 오늘 배웁니다. 신기하게도 보이지 않게 되니 더 잘 듣게 되고 더 잘 느끼게 됩니다. 서로의 말과 몸짓에 더 귀 기울이게 되자 다른 것이 보이고 느끼게 됩니다. 내 친구의 목소리에 집중하니 따뜻이 잡아준 손이며 체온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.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기까지 나 또한 넘어지고 일어나기를 수십 번. 박력 있는 장애인 스포츠가 멋집니다. 역동적인 장애인 스포츠가 멋집니다. 새로움이 있는 장애인 스포츠가 멋집니다. 함께하는 장애인 스포츠가 즐겁습니다. 모두 함께하는 장애인 스포츠가 더 즐겁습니다. 웃음이 있는 장애인 스포츠가 멋집니다.
어, 실제 어깨동무 체험교실을 진행하면서 학생들이 실제 경험을 해보고 그 했던 부분들을 제가 직접 알려줄 수 없어서 굉장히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, 오늘 이렇게 그 어깨동무 체험교실을 직접 운영하셨던 선생님들이 직접 체험해보고 경험해보면서 어, 학생들에게 더 어떤 실감나는 어떤 그런 실제 경험을 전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굉장히 기존의 이론으로만 알거나 아니면 책을 통해서만 접했던 장애인 스포츠를 직접 엘리트 선수들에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, 이런 기회를 통해서 더욱더 그 장애인 스포츠에 대해서 어, 장애인 스포츠가 가지고 있는 어, 다양한 측면에서의 가치를 좀 이렇게 많이 체험하고 발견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
편견을 뛰어넘고 또 뛰어넘다 보니 가슴이 뜁니다. 특별한 나의 친구, 특별한 나의 이웃. 나이, 성별, 학교, 생김새는 제각각 다르지만 도란도란 모여있는 우리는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. 저마다의 능력이 다르듯 다름을 받아들이고 다름을 나눠줄 때 우리는 더 성장합니다. 장애 인식 개선, 그 길의 끝은 행복입니다.